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어제 M4 아이패드 프로 13인치를 쿠팡에서 사전 예약으로 아침 8시에 구입했습니다. 신형 매직 키보드 13인치형도 같이 샀는데 이번 M4 아이패드 프로는 이전에 쓰고 있던 것과 호환이 안 되어서 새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벼운 무게에 업그레이드된 성능까지 모두 챙기실 수 있는 이번 아이패드 에어 6세대 사전 예약 및 출시일 정보는 하단 정보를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한다면 생각보다 품절이 안 되고 있어 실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외국에서는 이미 판매가 되었기 때문에 어떤 것이 인기 있는지도 알 수 있었죠. 가격 할인 및 여러 혜택을 받아보시려면 하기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